고린도전서 13장 4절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신은 완벽하지만은 인간은 실수투성이죠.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바래야 될 완전함을 실수투성인 사람에게 바라고 소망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대해서 실망과 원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관계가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은 신에게서 찾아야 하는 것을 인간에게서 찾기 때문이죠. 오래 참다, 이것은 헬라어로 아크로디오스라고 하는데 이는 체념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래 참음 정말이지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에게 기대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면, 아예 상대방에 대해서 체념해 버린다면 오래 참는 것은 가능한 일이겠죠. 억지로 오래 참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오래 참아야지, 오래 참아야지 하면서 이를 악물고 고통의 시간을 지내느니 차라리 상대방에 대한 모든 기대를 다 체념해 보십시오. 그러면 오래 참기가 참으로 쉬울 것입니다. 가장 오래 참기 힘든 환경이 있다면 아마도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 즉 부부 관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베소서 5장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아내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이 말씀에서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하였는데 이 복종 원문의 의미는 무엇 아래 둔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이것은 자신을 남편 아래에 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된 것 같이 아내의 머리가 남편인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런데 24절 말씀 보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남편이 잘하고 있을 때는 복종하기가 좀 쉬워 보이는데 남편이 못하고 있을 때 이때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아주 못돼 먹은 남편이 못된 짓을 하는데 그럼에도 그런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는 말씀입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내들에게 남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범사에 복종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내된 여러분, 남편이 잘하고 있던 잘못하고 있던 모든 것에 어떤 일이든지 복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남편이 잘못하고 있을 때 오히려 남편의 머리가 되어서 남편을 굴복시키는 그런 일이 있지는 않습니까? 아내분들, 남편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비록 남편이 잘못하고 있더라도 아내의 옳음이나 감정과 관계없이 그에게 복종한다는 것은 그 남편의 머리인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선한 간증을 보일 때 남편도 결국 말씀대로 아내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남편들은 아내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에서 아내들은 남편에게 무조건 복종하라 했기 때문에 남편들은 할렐루야 하고 기뻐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말씀에서 아내를 향한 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에게는 아내보다 훨씬 더 크고 무거운 책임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이죠. 25절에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셨듯이 남편들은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목숨을 바쳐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죽으라는 것이죠. 아내는 남편의 잘잘못과 상관없이 복종만 하면 되는데 이것은 비교적 쉬운 것 같은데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야 됩니다. 이것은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남편이 아내와 자주 싸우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남자의 자존심을 아내가 건드렸을 때이죠. 남자의 자존심은 얼마나 센지 저 또한 한때 자존심을 목숨보다 귀히 여겼었습니다. 자존심에 꽃이 떨어져야 인격의 열매가 맺힌다. 김장옥 교수의 명언이죠. 참으로 일리가 있습니다. 인격이 변화받기 위해서는 자존심을 버려야 됩니다. 남편분들, 아내 앞에서 죽어야 됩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내에게 다 던져줘야 됩니다. 아내 앞에서는 목숨보다 중요한 자존심이라도 다 던져버려야 됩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소중히 생각하고 남자의 마지막 보루라고 여기는 자존심이라고 하는 꽃이 떨어져야 비로소 여러분 가정에 참된 평화의 기쁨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지옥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죠. 가까이 있는 사람 미워하면 됩니다. 천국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면 되죠. 모든 것이 다 가까이에서 시작이 됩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상처를 줄 때 그것을 받을지 말 것인지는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상처를 키울 것인지 말지도 내가 결정하죠. 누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아프다고 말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것입니다. 왜 다른 사람이 내 감정을 조종하게 내버려 두는 것입니까? 나 자신도 스스로 개선하기 힘드는데 상대방이 개선되기 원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하지만 내가 먼저 변할 때 상대방도 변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결국 모든 것이 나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사랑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랑이란 하나를 주고 하나를 바라는 것이 아니고 둘을 주고 둘을 바라는 것이 아니다. 아홉을 주고도 미처 주지 못한 하나를 안타까워하는 것이다. 주 예수께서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육신의 부모들도 또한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죠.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기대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이혼한 부부들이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성격이 맞지 않다는 것이죠. 상대방의 성격이 나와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내 기준입니다. 내 기준에서 보았을 때 상대방의 성격이 나와 맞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혼을 합니다. 나라는 사람을 상대방에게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이 나에게 딱 맞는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서로가 상대방에게 자기 원하는 대로 해주길 바라니까 날이 갈수록 더 거리는 멀어져 가고 결국에는 이혼이라고 하는 그런 불행의 끝에 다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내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지 지옥으로 만들지는 다른 사람이나 환경이 결정해 주는 것이 아니고 바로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천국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지옥을 선택할 것인가, 행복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불행을 선택하겠습니까?